안녕하세요. 강채연.
이하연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교에 연수구 스마트 이동 스튜디오 차가 왔는데요. 채연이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채연아, 너는 이렇게 학교 끝나고 딱 나왔을 때 우리 학교 운동장에 연수구 스마트 이동 스튜디오 차가 있는 거 보고 뭘 느꼈어?
어, 차 표면에 크게 연수구 스마트 이동 스튜디오라고 써 있어서 백 미터 밖에서도 보일 거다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했던 것 같아.
그렇구나.
내부는 들어갔을 때 어땠어?
일단 우리 학교 방송실에서 본 기계들이 좀 막 있어가지고 어, 엄청나게 새롭진 않았고 차를 이렇게 개조해서 만든 게 너무 신기했어.
그랬구나.
너 우리 학교에서 좋은 점이 뭐라고 생각해?
음, 제일 먼저 브이알실이라고 생각해. 브이알실에는 여러 활동들이 있어서 전교생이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었잖아.
무슨 활동?
어, 야구공 던지기, 야구, 축구 등이 있어서 재밌게 사용했었던 것 같아.
그렇구나.
너는 우리 학교에 좋은 점 뭐 있다고 생각해?
나는 과학실. 최근에 우리 학교 과학실이 새 단장을 했잖아?
응.
그래서 전보다 컴퓨터도 더 많아지고 실험할 수 있는 공간도 훨씬 늘어서 더 편하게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재미, 재밌을 것 같아, 거기서 수업하면.
맞아, 재밌어. 그 너는 하나 더 있지 않을까?
음, 나는 씨름부라고 생각해. 씨름부에, <laughs> 씨름부는 대회 우승이 자자하고 씨름부 연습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어, 남학생들이 되게 재미있게 씨름 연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렇구나. <laughs>
앞으로도 우리 학교가 좋게 성장해서 최고의 학교가 되었으면 했, 좋아, 되었으면 좋겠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안녕. <laughs> 나 쌤, 쌤 웃참하는 게 너무 웃겨요.
안녕하십니까. 청학초등학교 방송부 김승리.
이혜연입니다.
이분은 저희 방송부 선생님을 인터뷰해 볼 건데요.
선생님을 인터뷰해보겠는데요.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청학초등학교 음, 육 학년 사 반 담임 선생님 황인철입니다. 그리고 현재 인천청학초등학교에서 방송반 및 학교 방송을 맡고 있습니다.
음, 저희 선생님이 방송부 선생님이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네, 선생님이 처음 청학초등학교에 왔을 때 많은 업무들을 맡을 기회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관심 있었던 거는 방송부 업무여서 방송부 업무를 맡게 되었는데요.
음.
네, 선생님이 평소에 방송 기계나 아니면은 컴퓨터 등에 관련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번 네, 방송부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해볼 건데요.
네.
선생님, 방송반 선생님이 돼서 좋으셨나요?
어, 네, 좋았습니다. 정말 지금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좋았?
음, 저,
어떤 점이 좋았나요?
네, 어떤 점이 좋았냐면, 음, 우선은 방송조회를 항상 하면은, 어, 학교 내, 어, 내 방송조회는 항상 선생님이 반에서, 반 친구들이랑만 이렇게 방송조회를 봤었는데, 직접 방송부 학생들과 어, 방송을 하면서 학교 방송으로 이렇게 송출하면서 오디오도 카메라도 직접 조정하는, 세팅하는 그런 재미가 있어서 좀 신선했던 점이 좋았습니다.
네. 음, 저희 이번 이, 이번 연도에 저희 학교를 처음 들어오셨는데 저희 학교 첫인상은 어떠셨나요?
네, 선생님이 평소에 여기 근처에 살기 때문에 진- 오며 가며 어, 많이 봤었는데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학교가 어, 조금 오래 그래도 어, 오래됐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내부는 깔끔하고 새롭게 인테리어를 많이 했는지 신선한 그런 어, 교실도 많아서 네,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너무 밝게 인사해주고 그리고 학생들을 봤을 때 너무 어, 잘 놀고 그리고 잘 참여하는 모습이 첫인상이 아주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방송부 아이들의 첫 인상은 어떠셨나요?
네, 선생님이 처음 봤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어, 항- 엄청 밝게 인사해주고 그리고 선생님을 따라서 처음에 해줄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네, 처음 보자마자 들었고요. 어, 그래서 처, 처음 봤을 때 너무 좋았어서 오히려 부담감이 있었어요. 올해 학생들은 전, 전에, 학- 전에 방송을 맡으셨던 선생님이 너무 어, 잘 뽑으셔서 다음 연도에는 선생님이 내년 방송부를 꾸려나가야 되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학생들을 뽑으셨는지 대단하다 생각했고 어, 이번 연도에 이제 방송부 학생들과 같이 내년 방송부까지도 잘 꾸리도록 이제 노력할 계획입니다.
<laughs>
첫인상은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음, 그러면은 저희 학교 선생님들 첫인상은 어떻게 되나요?
어, 우리 학교 선생님들은 정말 훌륭하시고 모범이 될 만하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처음에 왔을 때. 그래서 어, 처음에는 좀 어색했지만 같은 학년 선생님들이랑 먼저 친해지고 정말 배울 점이 많아서 지금도 많이 서로 교감을 하고 수업 공유나 이제 어, 관련된 학생들과 관련된 이런 좋은 것들이 있으면은 같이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상으로 방송부 선생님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음, 선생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와! 처음에 여기 와서 되게 깜짝 놀랐는데 그 전부터 기대를 되게 하고 있어서 기대 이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온- 저는 그 방송부 언니들이 아침 방송을 하면서 그 되게 멋지다는 생각을 해서 저도 어, 멋진 언니로 되고 싶다 해서 <laughs> 들어왔어요.
어, 저는 일단 저희 방송실에서 봤던 기계도 몇 개 있고 또 그 외에 다른 기계들도 많이 있고 일단 카메라가 엄청나게 많아서 그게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요.
어, 쉽게 체험할 수 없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다음에도 기회가 있다면 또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수티비랑
인천청학초등학교 만남부!
많관부!